And I really don't wanna be alone. I don't. I just don't know what to do.
여자의 섹시함은 허리에 있습니다. 허리. 자, 맘모스에서
And
조심하세요. 너무 세게 불지 말고 약하게.
so sexy, sexy, sexy. I need your love, I need no hesitation. You're so sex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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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예.
Singing now it's not the conversation.
자, 대한민국 여자 각설들 중에 가장 불씨를 잘한다는 우리 조팔자입니다. 공식적으로 지금 현재 불씨하는 사람이 우리 조팔자뿐입니다. 제자가 유일하게 있습니다. 달마. 달마 열심히 배워 보고. 자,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계속해서 리듬
고맙습니다. 자, 멋있게 포즈 한번 보여드립니다. 사진 촬영하시고.
섹시 베이비.
난 몰랐었어. 난 궁금했어. 네 핸드폰에 찍힌 여자 전화번호 없을 때 난 물어봤었지. 너와 어떤 관계인지 난 난 몰랐었어.
얼씨구. 자, 이번에는 연발로 한번 나가봅니다.
나보고 되레 누구냐며 물어봤지.
자, 팔자가 석유를 입에 넣습니다.
언제부터 만났냐며 다그쳤지.
그리고 입에서 이제 불이 나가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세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합니다.
너를 믿었는데 사랑했었는데 너는 사랑이 고장났었니?
자, 몇 번의 불이 입에서 나갈지 여러분들과 함께 세어보도록 합니다.
이젠 널 떠날래. 너무도 화가 나 올 수조차 없어.
자, 준비하시고
너의 그 거짓도 너무나 완벽해 배우고 네가 주인공이야.
가보자.
그런 드라마에 난 출연 안 할래. 이젠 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도 추억으로 남겠지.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자, 양손 들고 놀리세요.
자, 바람이 부니까 조심하십시오. 지금 현재 몇 번이에요? 몇 번이요? 스물아홉.
지금부터는
자, 지금 몇 번이에요? 마흔여섯.
시작입니다. 맘모스 테크노.
지금은 에? 이제 이제 지치지? 못 한다고 쉬어. 그냥 보기만 하면 되지 뭐.
사정지 좌우로 흔드세요.
<laughs>
다 같이 맘모스 테크노 준비.
자, 다 같이 박수가 필요합니다.
준비. 사정지 좌우
아직도 남았어요? 아직도 남았어? 석유를 얼마나 파먹은 거예요 저거? 으흐 으흐, 바람이 좀 셉니다. 조심하세요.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야야, 그래도 어, 이야, 어떻게 잘해요? 바람 불어도 요 정도는 하네. 예, 그래도 어저께는 어저께 그저께는 요 정도 되면 막 여기저기서 우리 팔자 고생한다고 그래 목욕이나 가라고 그냥 만 원짜리도 나오고 얼더만 다 빨렸는 갭이다. 없다, 그치? 아, 저기 있네. 야, 팔자야, 가서 대가리로 복을 한번 드려.